How'd you do it?
뭐지 임마.
Show me. You made them obey you. But how? This. You did it with this. It's connecting to my focus. Then I could use this?
자, 저게 지금 뭐 포커스랑 계속 연결이 되고 있나 보네.
It's worth a shot. Couple loops of wire.
이야, 업그레이드 간지다 지금 이거.
Looks like it'll hold. I just need to test it.
Aloy, how did you do that? You killed that demon. Pulled its guts from the carcass.
The way it controls other machines. I think I figured it out. But I need to test it on a machine.
Uh, plenty of striders along the path to the gates of the Embrace, I guess.
Exactly. And the gates are where I'll be headed anyway. I need to speak to Varl.
I always knew you were different, Aloy, but...
But what?
But
I think you're a blessing from All-Mother. No matter what Resh says.
만물의 어머니의 축복인 것 같아. 레시가 뭐라든 말이야.
Thank you, Teb. But I have to go now.
탭이 귀엽네.
I know you do. And my thoughts go with you.
음흠. 야, 무기나 의상을 개조해라. 와, 이제 제작을 본격적으로 쓸 수 있고요. 어, 진건이 소리 날 건데 안 날 리가 없어 지금. 아하, 트랩캐스터 탄약 주머니의 크기를 늘립니다. 사냥꾼 활 화삭팩. 이 탄약팩은 다음에 적합합니다. 카르자 사냥꾼, 트랩캐스터, 불화살. 어, 이거 업그레이드를 하나 해주자. 트랩캐스터 탄약 주머니를 늘려서 주머니 용량을 육으로 증가. 오케이. 업그레이드 했고, 그 다음에 이쪽은 트랩캐스터 탄약, 감전 와이어, 탄약이 없고, 만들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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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고. 자, 기술도 지금 육이나 생겼거든요. 음, 기, 기술 한번 봅시다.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어. 치명타 공격력. 약한 창 공격으로 갑옷과 부품을 뜯어낼 확률이 상승한다. 유인한 적은 약 주머니를 이용한 치유 속도가 빨라집니다. 쓰러진 기계를 약탈하면 추가 자원, 요거, 요거 무조건 배우고, 추가 자원은 무조건 배워주고, 약주머니 치료 속도 좀 늘려주고, 그 다음에 떨어지거나 점프 후 착지할 때 소리가 전혀 나지 않는다.
알 원을 누르면서 작은 기계나 인간은 소리 없이 낙하해서 제압하고 몸집이 큰 적에 높은 데미지 준다. 아, 이거 높은 데서 쓸 일이 많겠나? 높은 데서 하는 게. 약한 창 공격 이거 하자. 어, 뜯어내는 확률이 높은 거. 이왕 하는 그래도 자주 쓸 것 같은 걸 위주로 먼저 일단 파밍하고.
Immediately.
어, 다 쪼, 다 쪼주고 일단.
I don't care if you have to bandage it together. Get it done.
That was worth it.
자, 쭉쭉 먹어주고. 와, 맛있는 거 많다. 맛있는 거 많다. 어, 치료할게요. 어, 진거님, 저, 어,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 먹었지? 어, 다 먹었고요. 이제 치료 아이템이 없, 없네? 잠깐만. 와, 야, 아프니까 얘가 팔 이런 거 막 움켜쥐고 있네. 아파가지고 이렇게 아픈 척하고 있네. 이야, 체력이 얼마 없으니까 이런 애니메이션도 있다. 오졌다. 진짜 디테일 진짜 쩐다. 아,
Good meat.
어, 아, 이게 그 아이템이 없는데. 치료 아이템을 내가 다 썼나? 치료 아이템 어떻게 만들었더라? 아, 치료 아이템이 없네. 치료할 수 있는 그 뭐라 해야 되지? 약초 같은 거를 내가 지금 무-, 먹은 게 없네. 에이씨, 그거 좀 많이 먹어놔야겠네요. 돈 일단 요거 일단 저장 한번 하고.
I need to test this device. See what it can do.
이건 뭐야? 상인? Trapcaster 전투 활. 어, 활 하나 살까? 지금 내 돈이 얼마야? 이백사십일 원이네요. 왼쪽 하단에 보니까 이백사십일 shard가 저 돈이네. 지금 나는 어, 활이 내가 지금 들고 있는 활이 뭐야? 내가 지금 들고 있는 활이 카르자 사냥꾼이고, 어, 조작성 팔십, 십오, 이십오, 십이, 이십오, 팔십인데 얘가 파는 건 뭐야? 조작성 이십. 에이, 개꿀, 개꿀이네, 개꿀이야. 됐어. 일단 아이템은 뭐, 뭐 우리가 또 초반은 또 이렇게 굳이 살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일단 근데 지금 치료할 그 뭐야 약초를 좀 캐야겠는데 너무 없다. 어, 이게 약초구만.
It's your sister, Olara!
또 뭐야 또 뭘 또 내가 나를 또 부르냐. 어서오세요. 음. 어디, 어디 불렀는데 나를 지금. 이 그래픽이 너무 좋으니까 그, 그래픽이 너무 좋아서 문제다 야. 안 보인다. <laughs> 불러도 잘 안 보인다. 어디서 부르는지.
That'll help.
어디서 부르지 나를.
이게 약초거든요. 아, 이건, 이건 요철, 이거는 그 뭐야, 화살 만드는 거고, 오염 글레이즈, 이게 이제 뿌리, 그건데.
Brom, can you hear me?
어, 저 앞에 있는 애들이네. 아, 저 앞에 있는 애들이네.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치료를 좀 하고 쟤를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제작, 함정과 포션, 함정 체력 포션. 자원이 없어서 안 되고. 휴대용. 이거 아니고, 탄약, 이동, 보관. 일단은 포션으로 하나 먹을게요. 포션 하나 지금 내가 주워 먹었거든. 아닌데 쟤네들. 에이씨, 안 보여서.
Brom, please! It's Olara!
아니 어디 있는? 아, 여기 있네.
Looks like we're introduced.
어어, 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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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laughs> 괜히 건드렸다 쟤. 와, 왜 졸라 빠르네 얘. 자, 일단 몸체. 우와, 레이저 쏘고 난리 났네. 잠깐만 잠깐만, 이 왜 애들
I'm here, Brom! Are you out there?
이거 안 좋다 안 좋다. 잠깐만, 째자 째자. 와, 애들 어그로 끄니까 지네들 친구 불러가지고 다 온다. 일단 싸울 게 아니고. 아, 저 위에 있네. 저 뭐하냐 쟤 저기서. 뭐하냐 너 저기서.
Please, Brom! Come find me!
자살하려고 하는 그런 간지인데 보니까. 구, 구해줍시다. 와, 밖으로 오졌다. 자살을 하려고 해 지금 보니까. 우와 와, 이걸 올라가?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올라라.
Do you need help?
You're the one who survived the proving. Yes, I do need help. Ten years ago, my brother was cast out. His sentence ended, but he didn't come back.
어허.
His camp was empty and covered in blood.
피투성이?
You, um... You said your brother's camp was soaked with blood?
The Braves went looking for him, and, and that's what they found. All I can think about is what might have happened. Is he really dead?
올라라가 지금 동생을 찾고 있네요.
Or maybe just wounded? Is he suffering?
뭐 또 퀘스트 달라, 퀘스트 주겠지 뭐.
Does he need help? I can't stand it not knowing.
저 감정 쥐어짜는 거 그냥 쌩 까고 갈까? <laughs> 내가 찾아볼게.
I'll do what I can to find your brother.
You will? Then let me come with you. I won't be a bother. I know how to stay out of sight.
어?
I'm faster on my own.
동료 간지? 아이씨, 혼자 하는 게 더 빨라.
If that is how it must be, just find him then.
야, 나를 좀 보면서 얘기해라. 쟤는 뭐 어디 보고 얘기하노 진짜.
Please.
<laughs> 진짜 사람이 말을 하는, 열심히 위에까지 올라왔는데 나 쳐다도 안 보고 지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딱. 어? 저러면 안 돼. 잠깐만. 아, 요 근방에서 찾아라. 이거, 이거였구나. 스트라이더에게 방금 우리가 강제 전환 장치를 실험하라고 하는 그 퀘스트를 떴는데, 강제 전환 장치는 또 뭐 어디에 있는 거지? 아까 내가 들고 있는 거 중에 하나인 건가? 트랩캐스터, 강제 전환 장치, 개조품 아니고. 아, 이 게임 좀 어렵네 생각보다. 뭔가 이런 지금 전반적인 이 시스템을 좀 이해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강제 전환 장치라는 거는 어디에 내가 짱 박아놨지? 방금 우리가 주웠던 그건데, 그걸 통해서 뭔가 비협조적인 친구들을 협조적으로 만들고, 아니면 반대로 협조적인 친구들을 비협조적으로 만드는 약간 그런 그거 같거든요 보니까. 어, 지금 이게 메인 퀘스트인데 이걸 지금 해야 되는데, 강제 전환 장치를 시험하라고 하는데 이쪽 근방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강제 전환 장치는 이건 돌이고, 강제 전환 장치를 내가 언제 먹었냐? 이, 이걸로 후려야 되나? 이걸로 때리면 되는 건가? <laughs> 눈의 초점이, 그러니까 눈의 초점이 이상해, 이상했었어. 분실물 찾기. 아니, 강제 전환 장치라는 걸 아까 우리가 그, 그 아까 이상한 위험한 애 하나 잡고 나서 그 먹었잖아요. 그 이제 내, 내 무기에다가 설치했잖아. 근데 그 설치한 거는 봤는데 나도 그거를 이제 그냥 이렇게 때리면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강제 전환 장치가 달려있는 그런 건가? 가봅시다 일단. 잘 가고 있죠. 어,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거 맞네. 이쪽 근방에서 이제 애들을 때리면 되는 건데, 자, 얘들을 지금 파란색으로, 자, 뭐, 어.
Striders. I can test the override device on them.
몰래 접근한 다음 표시가 뜨면, 아.
Should go in quiet. Don't go through all of this to get trampled by a frightened herd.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몰래 접근해야 되구나. 그러면은 이거 은폐은폐 해가지고 쟤들이 눈치 못 챌 때 가야겠네. 노란 색깔 저거 아이콘 없어질 때 해야겠네. 그럼 이제 가, 가까이 있으면은 세모난이, 세모난 게 뜨니까 그때 딱 눌리면 된다 이 말이구나. 오케이, 강제 전환.
Okay, here it goes!
Oh yeah. 뭔데?
Come on, come on.
어, 어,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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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누르고 있으면 강제 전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뭐, 뭔데?
It worked!
오,
It's not hostile. Seems almost tame. I think I could ride it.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There we go. That a boy. That's more like it. Yeah!
우후!
Yeah! Yeah!
Yo man!
Ride!
이거거든.
<laughs> Strider is fast!
이거거든.
<laughs> This beats walking.
<laughs> Oh yeah. 알번 누르면 공격까지. Oh yeah. <laughs> Oh yeah. <laughs> 졸라 세다. 야, 이거거든.
I should try overriding other kinds of machines.
야, 다른 기계도 강제 전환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기계들을 강제 전환해서 내 걸로 만들어버려도 되겠다, 야.
Probably can't ride them all, but might find a use for it.
와, oh yeah, oh yeah. 이야, 이거거든. 자, 뒷발 까기. 뽀삼에, 뽀삼에. <laughs> 이야, 오졌다. 오졌다. 와. 오케이, 자, 아까 먹은 거 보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와, 엄청 많이 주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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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내꺼, 내꺼. 탈 것을 이용하려면 도구 메뉴에서 이거라, 이거로 눌려라. 어, 알았어. 어, 어, 오케이. 하고 빡 타면 된다. Oh yeah. 아, 이걸 알려주려고 지금 이 퀘스트가 이거였구나. 이거 내리는 거고. 오케이. 이거 빨리, 이거 빨리 달리는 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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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허, 어허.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바를과 대화로 갑시다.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다인 것 같고. 야, 요래야지 내가 할 맛이 나지, 이제. 이 넓은 대륙을 요렇게 다녀야 할 맛이 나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Yes, yes. 와, 빠르다, 빠르다.
Sounds of fighting. Just outside the
자, 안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린.
Watch yourselves!
Shattered.
자, 안에서 싸...
Bring it closer! Closer!
뭐, 뭔 일이야, 이거. 자, 빨간 색깔 저렇게 길들여진 애들은 졸라 비협조적입니다, 지금. 음. 몇 억짜리 말이지. 그러니까 기계로 뭐 오졌다.
Varl, I take it?
Aloy, the outcast who won the Proving.
아, 누구 닮았는데?
So you survived your wounds.
누구 닮지 않았나?
High Matriarch Teersa said you might know the way to Meridian.
크라운지에 좀 닮은 것 같다.
The capital of the Carja Sundom? You seek exile?
No. A traitor named Olin. The Matriarchs made me a seeker so I could go after him.
아, 시즌 닮았네.
Uh, and then you should head north to Mother's Crown. If you make it, talk to Maria. She'll point the way.
If I make it?
The trail is dangerous. Ever since the War Party massacre, our lands go unpatrolled and our borders unguarded.
와, 나는 것도 있으면 오적겠다 진짜.
We have no war chief to lead us.
Isn't that Resh's job?
전투 족장이 없죠 지금.
Ugh, only because Sona went missing. I'd go after her myself, but she ordered me to hold this gate with my life. And so I have.
아, 전쟁부대 학살.
You said the war party was massacred.
학살 당해서 했댔죠.
How?
왜 학살 당했지?
When word came of the attack on the Proving, War Chief Sona assembled a war party to give chase. But in their haste to get vengeance, some braves broke rank and raced ahead, straight into a trap. A pack of crazed machines, seething with corruption, fell upon the braves and savaged them.
미쳐버린 기계 때문에 학살 당했다고 합니다 지금.
War Chief Sona led a countercharge and destroyed the machines, but by then the killers were gone, and our losses were extreme.
<laughs> 헌정. 아, 기계, 미쳐버린 기계 때문에 다 죽었다고 하네요. 노라 부족의 어, 저거 경비병들이. 아, 오케이.
I should be on my way.
Aloy, before you make the journey to Mother's Crown and beyond, is there any chance you could search for Sona? The tribe needs her leadership. I'd go after her myself if she hadn't commanded me to hold this gate at all costs.
Where was she last seen?
The War Party Massacre site, a wooded hollow across from Devil's Thirst on this side of the river. You might be able to pick up her trail there. She went after the killers who attacked the Proving, who killed those we love, who tried to kill you.
어허.
I, I get it, Varl. I'll see what I can do.
오케이. 자, 여기서 지나서 어, 내, 나 요거 내 꼬맹이 타고 가야지. 놔두고 갈 뻔했네.
A Strider!
No, no, don't attack.
내 거야, 내 거.
It's with me.
How is that possible?
공격하지 마. 왜, 뭐 안 타지냐?
It's hard to explain. Something I discovered.
왜 안 타지냐? 어, 점프하면 되네 그냥. 이, 이쪽으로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데 가, 가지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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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지고요. 오케이, 됐어. 어, 어, 아이템 있다, 아이템. 아이템 먹어야지. 됐죠? 아, 저장 한번 하고 갑시다.
May the goddess protect.
My whole life.
됐어.
All of it in the embrace. The world just got bigger. But also more dangerous.
갑시다. 어머니 왕관에 있는 마레에게 말을 걸기.
저것도 뭐야?
Are you all right, Hunter?
크렌.
Were you injured when the war party was ambushed?
Um, not exactly. And I'm not a hunter, or a brave, or anything really. You shouldn't even be talking to me.
Well, whoever you are, you're hurt. What happened?
My name's Kren. I thought I'd have a go at the trials at the hunting grounds over the rise, you know, hone my skills.
야씨, 약간 나랑 좀 비슷한 <laughs> 머리 스타일 <laughs> 이렇게 <laughs> 내 이쪽만 쫙 밀면 저 느낌 나겠는데.
It, uh, it didn't go very well.
You got injured at a hunting grounds? How?
Well, I was aiming for a canister on the back of a grazer, and my bowstring snapped, and I tripped, and...
음,
Uh, forget it. It, it wasn't pretty, okay? I just wanted to train a bit. Hunting grounds are perfect for that.
음.
They offer trials, which are like challenges, and they give you marks if you accomplish objectives or beat certain times. The keep is up there on the hill, just to the north. Talk to him to do a trial. I'm sure you'd do better than I did.
스크래스 머리네. 맞네. 오케이, 알았어.
I need to get going, Kren.
All right. Be careful, especially if you're heading north. Be sure to hit the hunting grounds if you want to train up.
사냥터에서 뭔가 훈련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도 돼 있나 보다. 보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근데 아 이거 힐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에너지 채우는 걸 어떻게 해야 되지 도대체? 그 약초를 가지고 어떻게 전에 힐을 했는데, 아 참 그거를 아직도 몰라서 지금 피를 잘 못 채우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어 애들 또, 또 엄청 공격하기 시작하죠. 빨리 빨리 째라 빨리 째라 빨리 째라. 와, 맵이 얼마나 넓은 거야 도대체.
Is that a corpse at his feet?
이게 뭐야 이또 뭐하고 있냐 여기서.
My focus is picking up some kind of signal. Maybe I can scan it.
닐. 뭐 신호가 잡힌다고 하던데. 아, 저기 뭐 신호가 잡히고 있다. 알 수 없는 신호. 미인식 신호 전송 진행 중? 저로 나중에 가봅시다.
<sighs> Is that a Tallneck?
오케이. 뭐 하는 거지 저게?
Rost told me about them. Could it be where the signal is coming
야씨.
There's
from?
와, 이 아저씨 패션 장난 아니다.
danger ahead, girl.
Danger for you, Outlander. This is Nora land.
Yes, yes, yes. Trespass is forbidden on pain of death.
다른 부족의 일원인가 보네요. 일단 옷의 어떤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노라 부족이 아닌 것 같다.
Strange phrase, on pain of death, see?
우리 부족족이 아니고.
This one's in no pain at all.
Who was he?
A thief, slaver, a killer. The kind that give honest killers a bad name.
어허. 그니까 그래픽이 장난 아니라니까.
Varl told me there would be bandit ambushes on the road.
Well, it's not all good news. They don't always come to you. Most dig out a camp, and there they'll sit like spoil on meat.
Unless someone does something about it.
I like you. Follow the trail of smoke on the other side of the ruins.
연기 흔적을 따라 유적지 반대쪽으로 가면은 나는 거기 있을 거야.
I'll be
아, 이게 다 이제 sub quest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보니까. 체력 potion, 금속 shard. 오케이. 자, 아까 저쪽으로 가봅시다. 도대체 뭐 어떤 일이 꾸, 무슨 일이 꾸며지고 있는 거야 도대체. 이거 한번 해봅시다. 톨렉이 올라타기 퀘스트 활성화. 전만 올라타는 거야. 자, 피 하나 더 채우고. 와, 재밌겠구만 이거. 자, 우린 지금 퀘스트 톨렉이라고 하는 저 거대한 생물체 저기에 올라타는 게 지금 현재 저의 퀘스트 목표입니다. 아, 근데 옆에 있는 애들도 지금 적대적인 기계죠. 적대적인 애들입니다. 전부 다 지금. 뭐 하나씩 하나씩 잡으면서 좀 정리를 좀 해야 되겠는데 보니까. 정리를 좀 하고 갑시다. Nice. 깔끔했죠? 가봅시다. 와, 저길 어떻게 올라타냐? 어디서 올라타지? 저쪽 위로 해서 올라타면 되겠다.
I think I can leap onto the Tallneck from here.
어디로 올라가지? 안 올라가지는데 쪽으로는? 요, 여기서 그냥.
Again.
자, 저 뭐 왔다 또. 니 보고 있나 나를? 나도 너를 보고 있단다. Wow. Nice shot. 깔끔했죠? 자, 쟤를 이제 올라타야 되는데 저 위에. 아, 여기서 올라타지겠나? 어, 여기서 올라타지겠나? 아니, 저, 저 동그란 원판을 올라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한번. 아, 요, 요, 여기 딱 느낌 왔다. 요, 오케이.
This should be a good spot for jumping onto the Tallneck.
으짜! Oh yeah!
Okay, time to climb up to its head.
우와!
우와! 우와! 아, 미친 거 아니야, 이 게임? 오케이. 우와! 우와! 강제전환! 얘를 내가 꼬셔, 지금?
Easy there. This shouldn't take long.
<laughs> 와! 얘를 내가 꼬신다고, 지금? <laughs> 말도 안 된다.
So the giant monitors everything along its path and sends what it sees to other machines.
이야! 와! 아니, 얘를 통해서 이제 내가 시야를 넓히네. 와! 와, 이까지 다 넓어졌다. 와! 미쳤네. 아, 이게 그러니까 마치 이거네. 여러분들 파크레, 파크, 파크레이란다. 파크라이 해보신 분 아마 이거 이해할 겁니다. 종탑 해, 종탑 해제해가지고 그 위치 점점점 넓히는 거. 이거네. 여기서는 이 생물체가 종탑 같은 역할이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내가 내 걸로 만들면은 내 현재 보고 있는 위치에 어떤 그 지도가 거쳐지면서 이제 다 보이는 거라. 와, 게이드, <laughs> 맵팩, 맵팩 게이드. 이야, 졸라 잘 만들었다. 인정한다, 진짜. 레펠 강화. 우후! 우후! 야, 야, 자, 씨. 이렇게 열 개를 지금 모아야 되네. 이렇게 지금 요런 애들이 열 개, 열 명이 있나 보네요. 와, 졸라 잘 만들었네. 생각도 못했네.